선배님.
자, 우리 후배들한테
자, 선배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무리가 안 됐어, 마무리가. 박수.
자, 필승!
박수.
병 609기 조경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데는 서울입니다. 아침에 4시 반에 기상했습니다. 뭐 물론 피곤하다고 생각하면 피곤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해병대 빨간 명찰의 뜻을 같이 한다는 그 의미에서는 피곤함보다도 굉장히 큰 자부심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게 곧 우리 가슴에 빨간 피, 명찰과 빨간 붉은 피가 흐르는 우리의 같은 입장이 아니겠습니까? 맞으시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는 해병대입니다. 해병대는 누구나 다 똑같은 해병대가 아니고 우리의 명예를 같이 지킬 수 있는 게 해병대입니다. 1사단장님 임성근 사단장님께서는 우리의 빨간 명찰의 명예를 위해서 책임있게 물러날 수 있으면 합니다. 맞으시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해병을 사랑하는 1사단장님 임성근 사단장님께서는 해병대의 빨간 명찰에 먹칠하시지 마시고 해병대의 명예를 위해서 책임지고 해병대를 위해서 물러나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서울에서 포항까지 올 때의 제 마음이고 제 빨간 명찰에 먹칠하지 않는 그런 길이라고 봅니다. 해병대 100만 예비역들은 임성근 1사단장의 명예로운 퇴진을 희망합니다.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임성근 1사단장은 퇴진하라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세 번 하겠습니다. 해병대 1사단장 임성근 사단장은 명예롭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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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입니다. 필승!
어디서 많이.